자, 을묘월 운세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흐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천간에 있는 글자들은 의식적으로 하는 것이 된다면 이제 지지에 있는 글자들은 때가 돼서 사건들이 일어나는 거라서, 임인년 같은 경우는 인, 오, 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작년 10월에 일단락이 되고 11월부터 이제 계묘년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인오술의 중간에 이 인목을 치는 무신월이 껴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잘 진행되는 듯 하다가 중간에 딱 끊겨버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이 술까지 가지도 않았는데 천간 지지로 이 임인을 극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화장실 가서 그냥 끊고 나온 느낌이 드는 거란 말이죠. 왜? 이 경술까지 끝까지 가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상황이 멈춰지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딱 끊긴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이렇게 마무리를 끊고서 대충 닦고 나온 거지. 그러니까 연초에 계획했던 거를 끝까지 가지도 못하고 중간에 끊고서 대충 마무리하고 나온 듯한 느낌이 딱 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계묘년은 이 흐름의 특징이 일단 신해월부터 시작이 됐죠. 해묘미로 이렇게 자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가. 해묘미까지. 근데 충이 언제 일어나요? 해묘미가 끝나고 나서 충이 일어나는 거죠. 신해월부터 시작해가지고 기미월까지 했던 행위의 확인을 묘충으로 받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신해월부터 시작이 됐다는 의미는 뭐냐면 노아의 방주다, 뭐 비둘기를 날려보냈네, 뭐 <laughs> 이런 식으로 비유를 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 무신월부터 해가지고 완전 홍수 난 거잖아요. 딱 봐도 홍수 났잖아요. 이렇게 수가 가득하게 되면 가장 문제는 뭐냐면 차단이죠. 차단되고 단절된다는 게 문제가 되죠. 금의 차단은 선을 넘지 않고 확인 절차를 거쳐서 넘어갈 수도 있지만, 이 수로 차단한다는 거는 뭐 강 하나는 건너는 거야. 다시 되돌아올 수 없는 그런 강을 건너는 것과 같은 거라서, 처음에 까마귀를 날려보냈는데 돌아오지 않았어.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비둘기를 날려보내기 시작하죠. 언제쯤 도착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근데 끝없는 수의 시간들이 이어지죠. 그러다가 이제 갑인월이 왔어요. 이제 갑인월이 와서 방주가 끝날 시간이 된 거야. 노예 방주가 끝날 시간이 됐고, 이제 을묘월은 뭐냐. 그래서 을묘월은 뭐냐. 이제 방주에서 내릴 때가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갑인월은 이제 신해월에 마음 먹었던 거, 하려고 했던 것에 이제 의도 파악이 어느 정도 다 된 거죠. 이제 뭐가 문제인지도 어느 정도 알게 되고, 관계들도 어느 정도 알긴 아는데 이제 실행만이 남은 거죠. 문제는 뭐냐면 이 계묘년의 특징은 막 엉켜 있다는 거죠. 풀이 자라날 때 어떻게 자라나요? 그냥 막 이렇게 막 섞여가지고 막 자라잖아요. 일도 그렇고 뭐 인간관계도 그렇고 어디서부터 이걸 풀어야 될지 막막하기도 하다고요. 어느 정도는 상대방 의견도 이해는 되지만 임인년에서 넘어올 때 요 감정들이 많이 꼬여 있다는 거예요. 모두가 정신없는 와중에 이렇게 건너갈 수 없는 요단강을 건너다 보니까 이 타협이 쉽진 않죠. 을묘월에 본격적으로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 때가 됩니다. 그 원인을 보자면 이때라 이거죠. 이렇게. 이걸 또 시간으로 보자면 해시부터 해가지고 밤새 이 술을 많이 먹고 과식을 많이 한 사람이라면 아침 시간이 어떻겠어요? 아침에 힘들죠. 힘들 수밖에 없지. 이때 뭔가 일들을 많이 벌려놓은 사람일수록 아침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건 내가 했던 행위에 대한 그 결과값이 나오는 거니까 사실 뭐 무슨 글자가 들어와서 뭐 좋다 나쁘다라기보다는 이 시간에 엉뚱한 짓 하게 되면은 이때 더 꼬이는 거고 장이 꼬이겠죠. 이게 과음하고 막 그랬으면은. 그리고 막 술 마시고 주사를 부렸다. 그럼 인간관계도 꼬이는 것이 되고, 이제 들으시는 분들마다 이제 흠칫하는 분도 계실 거고, 이때 뭐 별일 없었다 그러면 뭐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니고, 물론 생각도 못한 일들도 있긴 하겠죠. 왜 없겠습니까? 사람의 기억이라는 게 굉장히 편협한 게 내가 유리한 쪽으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 운이라는 건 정말 냉정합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해자축의 시간에 술 먹고 과음하고 꼬장 부리고 사람들한테 힘들게 한 사람은 내가 벌렸던 일들에 대한 책임이 돌아오는 거예요. 어떤 이에게는 수습하는 단계가 되는 것이고 크게 문제 없을 수도 있지만, 근데 그거는 모르는 거라고요. 내가 기억을 못하고 있을 수도 있고 이 해자축의 시간에 뭘 했는지를 일단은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이게 원인이 돼서 어떤 이에게는 상쾌한 출발이 될 수도 있지만 지나간 시간이니까 그냥 이때 별일 없이 넘어갔으니까 별일 없겠지 하는 게 아니라 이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막 허둥지둥 뭔가를 하려고 하면 바빠지는 거죠. 지난달에는 어느 정도 이제 낌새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낌새가. 아, 내가 이때 뭔가를 조금 서둘렀거나 이때 뭔가 선택을 잘못했거나 이런 부분이라는 거를 어느 정도 자각을 하셨어야 되는 거고, 을묘월에는 이제 리스크를 껴안고 이제 가는 거죠. 이때 기반을 잘 닦으셨던 분이라면 출발이 수월한 거고 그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을묘월의 행위의 결과는 기미의 마무리가 된다는 거죠. 이에 대한 평가는 신유월에 확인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작년에하고는 좀 다르죠. 작년에는 갑자기 훅 들어오는 바람에 잘잘못을 따지기가 참 애매했단 말이에요. 왜냐? 끝까지 가보질 않았기 때문에. 이 경술까지 끝까지 가지 않은 상태에서 중간에 이렇게 딱 틀어지는 바람에 뭐 잘잘못을 따지기도 참 애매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갑진년으로 넘어갈 때는 신자진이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갑진년에 일어날 사건 발단이 걸리는 게 이제 갑자월이 됩니다. 그래서 계묘년은 첫 단추를 잘 끼신 분들은 크게 문제가 없겠지만 이때부터 스타트부터 뭔가 원활하지 않으셨던 경우는 을묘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요 수습하기가 좀 버거울 수 있죠. 이제 자세한 거는 이제 일간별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